어떤 문제의 근원이 뭔지를 아는 것, 그것은 그 문제를 해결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아마 여러분에게도 이런 경험들이 다 있으셨을 거예요. 그간 잘 되던 어떤 가전제품이 갑자기 갑자기 안 되는 겁니다. 제작동을 웬일인지 잘 하질 않는 거죠. 그래서 어디가 문제인가 살펴봐요. 그래서 이곳저곳을 다 살펴봤는데 어디가 문제인지를 도통 잘 모르겠는 겁니다. 분명히 어제까지는 잘 됐는데 이게 잘 되질 않는 거죠. 자, 그래서 이를 고치기 위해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없으니 수리기사를 이제 부릅니다. 그런데 웬걸요, 수리기사가 와가지고 이곳저곳을 살펴보더니만 이유가 뭔지를 알려주는데 그 이유가 참 어이가 없죠. 전원 코드가 빠져 있는 겁니다. 예. 아마 이와 딱 똑같지는 않아도 이와 비슷한 경험들을 아마 해보신 분들 계실 겁니다. 예. 실제로 고장난 곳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실은 다 멀쩡하죠. 하지만 그 기계에 전원을 공급하는 어떤 전원 코드 하나가 뽑혔거나 아니면 거기에 마땅히 있어야 될 건전지가 문제가 있거나 그렇게 되면요. 그럼 실제로 고장이 나질 않았어도 모든 것은 다 고장난 것처럼 되고 맙니다. 오늘 말씀이 우리에게 일러주고 있는 바도 바로 그와 같다고 할 수가 있어요. 지금 이스라엘 나라가 완전히 고장난 것처럼 된 겁니다. 머지않아 나라가 둘로 다 쪼개진다는 겁니다. 예, 지금 오늘 말씀 속에 있는 내용이죠. 그래서 이제 솔로몬은 지금 온 나라를 다 다스리고 있지만 이제 이스라엘 12지파 중에서 고작해야 두 지파만을 다스리게 된다는 거예요. 그보다 더 많은 이스라엘 10개의 지파는 이제 머지않아 여로보암의 통치 아래 있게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지금 선지자 아히야가 오늘 들려주고 있는 그의 신탁이 바로 그런 거예요. 우리가 잘 알듯이 솔로몬 사후에 이스라엘 나라가 남왕국 유다와 북왕국 이스라엘로 이렇게 분열이 되지 않습니까? 오늘 바로 그에 대한 예고를 오늘 아히야가 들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근데 오늘 말씀을 보니까 자, 이와 같이 나라가 파국에 이르게 되기까지 도대체 그 이유가 뭐냐? 도대체 무슨 문제가 있었길래 이와 같은 일이 있느냐?
오늘 말씀을 분명히 우리가 읽어보면은 나라 자체에 어떤 문제가 있어서 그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나라가 그런 파국으로 다 치닫게 된 것, 그렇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왕이었던 솔로몬, 이 솔로몬의 죄악 때문이었다라고 하는 그게 바로 오늘 성경의 진단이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서 범죄한 까닭에 하나님이 그를 버려서 그와 같게 하실 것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지금 이 문제는요, 앞서 말한 대로 우리가 말하자면 지금 하나님께 잘 연결되어 있어야 하는 이 솔로몬의 어떤 그 영적인 전원선, 이게 딱 빠져버린 그런 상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벌어진 일은 뭡니까? 오늘 성경이 분명히 진단하고 있잖아요. 뭐가 문제인가? 정확히 솔로몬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가 지금 벌어졌다라고 그렇게 얘기해주고 있는 거잖아요. 그게 모든 것의 문제다. 그러니까 솔로몬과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다라고 하면 그것은 뭐냐면은 그 관계를 연결해주고 있는 어떤 전원선이 그만 빠지고 만 것과 같은 그런 상황인 것이죠. 그래서 이스라엘 온 나라가 지금 이 전원 코드가 빠져버린 전자제품처럼 그렇게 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대개 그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다고 해서 우리 인생 전반에 문제가 생겼다, 이걸 잘 이해하지 못합니다. 예. 하나님과의 문제가 발생을 하면 뭐 그 자체가 문제라고 생각도 안 하고 사는 사람들도 많고요. 그게 아무리 어떤 문제가 된다고 생각을 한다 할지라도, 아니 하나님과의 어떤 문제가 발생하면 그건 하나님과의 문제가 발생한 거지, 그게 어떻게 모든 것의 문제입니까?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는 우리 인생 전반에는 여러 가지 문제들 중에 하나지, 아니 그게 문제가 됐다고 해서 다른 모든 것이 다 문제가 된다고요? 이거 받아들일 수 없고 이해할 수 없다, 이렇게 사람들은 생각하곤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는 거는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누구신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서 그래서 하는 생각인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의 모든 것이거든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신 겁니다. 여기에 대한 이해가 없으면 당장에 그렇게 생각하기 마련입니다. 아니 뭐 하나님과의 관계에 문제가 생겼으면 그럼 그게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지, 그것 때문에 무슨 다른 일이 생긴단 말입니까? 예. 하나님이 누구신지를 몰라서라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여러 가지 중에 하나가 아니라 우리에게 모든 것이시다. 우리에게 모든 것. 예.
왜냐하면 그분이야말로 우리의 존재의 근원이시거든요. 오늘날 우리가 누리고 있는 모든 생명의 근원이 바로 그분이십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있게 한 모든 것의 근원이 바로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래서 하나님과의 어떤 문제가 그 관계 속에서 생기면 그러면 당연히 그 영향은 어디에 미치냐? 우리 전 존재에 다 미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우리 생명 전반에 그것은 문제를 끼치게 되어 있다는 겁니다. 예. 앞서 얘기했던 그 전자제품과 똑같은 것이죠. 예. 이 전자제품에 있어서 그것을 어떤 구동케 하는 모든 힘은 다 전기에 들어가 있는 것이죠. 근데 그 모든 근원이라 할 수 있는 이 전원과의 연결이 끝나면 그러면 모든 문제가 다 발생한 거 아니겠습니까? 예, 똑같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런 분이시다. 자, 그렇다면 오늘 말씀 앞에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 대해서 꼭 점검해야 될 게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우리는 우리에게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영역만 생깁니다. 어떤 재정의 문제가 생기면 이 재정만 살피고, 건강의 문제가 생기면 어떤 건강의 문제만 살피고, 그 밖에 뭐 어떤 문제든지 간에 어떤 문제가 딱 발생하면 그 문제만 우리가 살피기 쉬워요. 하지만 그것만이 아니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문제가 생기면 당연히 그 문제의 영역을 살펴야 되죠. 맞습니다. 그거 우리가 꼭 해야 될 일입니다. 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우리가 함께 꼭 그 모든 문제들 앞에서 살펴야 될 것은 무엇이냐면은 우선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에 어떤 일이 있지 않은가, 이런 거 우리가 꼭 살펴봐야 될 부분이라는 겁니다. 예. 우리가 앞서 전자제품 이야기도 했지만 뭔가 고장이 났으면 당연히 살펴야 되죠. 이게 냉장고가 안 되면 모터에 문제가 생긴 건지 아니면 어떤 다른 데 문제가 생긴 건지 다 살펴봐야 되죠. 스위치가 꺼져 있는지 이거 하나하나 살피는 것은 꼭 필요한 일이죠. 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전원 코드 잘 꽂아 있는가, 이 기본 아닙니까? 그렇죠? 이걸 확인하는 데서부터 모든 문제를 점검하는 것들은 의미가 생기는 것입니다. 예. 근데 이게 빠져 있으면 다른 모든 것들을 점검하는 건 아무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똑같아요. 우리 인생을 두고도 우리 인생에 어떤 문제가 생기면 그 문제의 영역을 살펴야죠. 충분히 그래야 되는 일입니다. 하지만 그와 더불어서 꼭 해야 되는 것은 뭐냐? 전원이 빠져 있는지를 봐야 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잘 연결되어 있는가? 그분과 나와의 관계에 어떤 문제가 있지는 않은가? 이거 잘 살펴보는 것이 기본이라는 겁니다. 이거를 살펴보고 나서 나머지 영역을 살피는 것이 의미가 있는 것이지, 이 자체를 아무런 관심 두고 살지 않은 채로 다른 모든 문제의 영역만 살피는 걸로 되냐? 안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이 둘 모두가 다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물론 어떤 문제가 생겼을 때 내 문제의 영역을 전혀 돌아보지도 않고 살펴보지도 않고 그 모든 것을 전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의 문제로만 알고 그렇게만 생각하는 것도 문제입니다. 예. 그럼 전자제품 생각하시면 제가 드리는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를 알 거예요. 예. 분명히 어딘가 고장난 데가 있는데도 전원 코드가 다 꼽혀 있으면 아무 문제 없다고만 생각하는 건 또 문제가 되겠죠. 두루두루 균형이 필요한 것이 테지요. 여러분, 우리 문제를 살필 때도 똑같다는 거예요. 균형 있게 잘 살펴야 한다. 문제 영역도 살펴야 된다는 거예요. 몸이 아프면 병원 가야지요. 약도 먹어야 합니다. 필요한 사람들을 찾아가서 자문을 받아봐야 됩니다. 어떤 문제가 생겨나면 필요한 일이에요. 하지만 두루 같이 우리가 살펴야 되는 것은 뭐냐? 근본적으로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지금 어떤가? 이거 살펴보는 것도 반드시 함께 우리가 고려해 봐야 될 부분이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 앞에서 우리 한번 우리 자신을 돌아봤으면 좋겠는데요. 자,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가 어떤가? 이거 한번 돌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문제들을 가지고 또 그로 인해서 기도하고자 오늘 이 자리에 나왔는데, 여러분 그 전에 그 문제를 해결하는 것, 자, 그것만이 아니라고 오늘 말씀은 이야기하고 있죠. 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라도 우리는 그 문제만 돌볼 것이 아니라, 자, 오늘 기도하기에 앞서 우리 스스로 돌아보는 거예요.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는 지금 어떤가? 하나님께 잘 꼽혀져 있어야 될 나의 영적인 전원선은 지금 잘 꼽혀져 있는 게 맞나? 예. 근본적으로 이것이 뽑혀 있어서 내게 일어나고 있는 그런 일은 아닌가? 여러분, 이것을 우리가 두루두루 함께 살펴봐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꼭 기억하시자는 거예요. 그 어떤 문제라도 그 처음은 무엇을 바로 하는 것이냐? 하나님과의 관계를 바로 하는 것이다. 그것이 그 모든 문제를 풀어내는 데 있어서 기본이고 핵심이다. 여러분, 우리가 꼭 기억하고 특별히 주어진 오늘 하루, 우리 오늘 한날은 정말로 그분 안에서 우리가 진정 온전케 되기 위하여서 오늘 그분 안에 내가 잘 있는가를 잘 살펴보는 그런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주님 안에서 온전하게 되는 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기를 살아계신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